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네, 정말 또 제가 오랜만에 준비해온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 정말 이 차량은요, 정숙성, 정말 부드러움, 그리고 이 승차감에 이 착좌감까지도 정말 완벽한, 이게 바로 대형 세단이다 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렉서스의 LS460 차량인데요. 일반 460은 후륜 기반이지만 이 차량은 또 4륜구동까지 갖고 있는 정말 최적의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양쪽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2009년형 모델로 2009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정말 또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83,000km, 네, 83,000km의 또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는 렉서스의 LS460 AWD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륜구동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1220만원, 네, 1000만원 초반대로 이제는 이 억소리 났던 대형 세단의 최강자 LS460 4륜구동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외관 전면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때 당시에는 정말 인기가 많았던 바로 실버 컬러로 들어가 있는데, 약간 렉서스 실버는 좀 더 무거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세련됨 까지도 갖고 있고요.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크게 보이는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저 옵션으로 보시면은 앞쪽으로 전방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또 헤드램프 컨디션도 그렇게 백화 현상 크게 심하지 않게 잘 관리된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이제 측면 부분으로 넘어와서 보면은 일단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있는 휠 컨디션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타이어는 새 거예요. 지금 거의 100%? 그냥 100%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체하시고 얼마 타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냥 정말 100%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큰 문콕이라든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 생활 스크래치만 있고요. 뒷타이어도 똑같아요. 그냥 새 겁니다. 예, 새 타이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100% 손톱이 이게 들어가질 않아요. 예, 그만큼 꽉 차 있는 그런 타이어 상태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후면 부분도 확실히 렉서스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또 리어 램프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 면에서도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대형 세단이만큼이나 적재 공간도 상당히 넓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저 안쪽으로 보시면은 깊이가 상당히 있고요. 그리고 이 좌우폭도 상당히 넓게 있어서 골프백을 좌우로 그냥 가로로 해서 실으실 수 있을 정도예요. 그만큼 좌우폭 상당히 넓게 빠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넘어와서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마찬가지로 진짜 외판에서 이 빛을 바로 비춰서 보더라도 문콕이라든지 뭐 스크래치, 뭐 도장이 벗겨지거나 이런 부분 크게 보이는 거 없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도 반대쪽과 동일하게 그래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뿐만 아니라 앞좌석, 네, 전 좌석 도어에 모두 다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지금 정상 작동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LS 460 4륜구동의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빵빵한 이 옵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실내에 들어왔고요. 제가 일단 시동 먼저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숙해요. 정말 이 부드러움 그리고 조용함, 제가 항상 이 LS를 이제 리뷰할 때 말씀을 드리는데 역시나 이 차량 마찬가지로 상당히 조용하고 정말 바로 RPM도 1000cc 이하로 잘 떨어지고요. 부조현상 없이 확실히 컨디션 일단 83,000km 다운 엔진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그럼 이제 옵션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으로 해서 1, 2, 3번 양쪽 다 모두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사람 모양 하나 버튼이 있는데 보시면은 바로 또 안전벨트도 위아래 높이까지 조절할 수 있는 정말 섬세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천장 쪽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선루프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해서 진짜 잡소리 하나 없거든요. 정말 정숙하고 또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는 썬루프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천장도 일반 천이 아닌 고급스러운 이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있기 때문에 확실히 억다운, 억소리 나는 차량다운 실내 인테리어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으로 봐주시면 이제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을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은 또 센터 fascia에 내피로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네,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내비게이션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외관에서 보셨던 바로 후방 카메라까지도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양쪽으로 봐주시면은 이런 climate, 오디오, 디스플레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이 아니고, 네, 당연히 뒷좌석까지 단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4존의 풀 오토 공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기어봉 아래쪽으로 봐주시면은 바로 driving mode select 버튼, 그리고 담세력 조절할 수 있는 서스 담세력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에어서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에어서스도 따로 경정비를 해놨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 밑쪽으로 봐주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뒷자리 컨트롤할 수 있는 리어 커튼, 사이드 커튼, 그리고 뒷자리 통풍 시스템까지 앞자리에서 모두 다 컨트롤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봐주면요. 네, 핸들 쪽으로도 컨디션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지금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 기능 뒤쪽 레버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식 telescopic도 진짜 반응 빠르고요. 부드럽게 잘 작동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실키로수 보여드릴게요. 예, 진짜 계기판 보시면 보이시죠? 83,877km입니다. 예, 정말 또 짧은 실주행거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컨디션 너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쪽으로 넘어가서 또 뒷자리 공간과 또 옵션들은 어떻게 들어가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확실히 넓은 네, 이 뒷자리 공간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플래그십 세단 하면 그래도 고급스러움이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도 완벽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외에도 네, 뒷자리에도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좌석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armrest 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아까 4존 말씀드렸던 뒤에도 단독으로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과 방금 제가 만졌던 이런 전동 시트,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수납 공간 쪽을 열어주시면 네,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가 있고요. 앞쪽뿐만 아니라 뒤에서도 컨트롤할 수 있는 리어 커튼과 사이드 커튼 버튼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작동 상태도 C 필러까지 완벽하게 나오고요. 지금 뒤쪽도 상당히 부드럽죠. 예, 정말 모든 이런 전자장치도 안 되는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이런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1,000만원 이젠 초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억소리 났던 LS460 또 4륜 구동의 차량이었는데요. 이제 앞쪽으로 나아가서 가장 중요한 그리고 핵심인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 앞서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이 8기통에 정말 부드럽고 정숙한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이렇게 손으로 대고 있어도 소리가 없어요. 예, 진짜 떨림도 없을 정도로 완벽한, 이 정숙한 관리까지 최상인, 그리고 당연히 키로수도 아까 보셨다시피 83,800km밖에 타지 않은 차량인 만큼이나 정말 좋은 엔진 소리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제가 스펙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고차 성능상 양쪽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2009년형 모델로 2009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83,877km. 네, 아까 계기판에서 보신 것처럼 실키로수 맞습니다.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는 렉서스의 LS 460 AWD 바로 4륜구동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억소리에서 10분의 1 가격으로 줄였죠. 1220만원, 이제는 1000만원 초반대로 네, 이 모든 옵션과 또 안전의 사륜구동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네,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보이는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네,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로 문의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빠르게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금액적으로 감가가 많이 됐지만 스펙은 좋고, 네, 가성비 넘치고 컨디션 좋은 그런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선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